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12월 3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출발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복되시는 은총이 종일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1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이제 민족 공동체를 이루어서 예루살렘과 유다 땅에 정착하게 되는데, 이들의 정착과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이들의 사회에 크게 기여한 일군의 사람들에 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스알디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본문에서는 첫 번째 바벨론 포로 1차 포로 귀환 때에 바벨론에서부터 예루살렘 유다 땅으로 돌아왔던 첫 번째 포로 귀환에 돌아왔던 레위인과 제사장 무리에 관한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이 그때 돌아왔는지, 이들의 이름을 영예롭게 하고 영광스럽게 하여서 그들의 명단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 대상자들은 바로 레위인과 제사장들이었는데 왜 레위인과 제사장들에 관한 언급을 하고 있었을까요? 레위인들은 바벨론의 포로 살이하는 동안에는 그들이 레위인으로서 역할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이러저러한 직업을 가지고 또 안정적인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시 팔레스타인 땅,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면 그들은 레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들은 땅과 이런 직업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백성들이 자원해서 드리는 예물로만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삶이 불안정했었고 안정적인 직업을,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땅도 가질 수 없었고 또 안정적 직업도 가질 수 없이 그저 다른 사람이 주는 헌금에만, 헌물에만 의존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미래가 불확실하였던 것이죠. 이스라엘 유다 멸망기에는 우상숭배가 많았기 때문에 레위인들의 삶이 피폐하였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 삶이 피폐할 때는 드리는 십일조가 매우 적었기 때문에 역시 레위인들의 삶도 피폐해졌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기에 수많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은 귀환하지 않고 그저 바벨론 땅에 남아 사는 사람들이 매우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2차, 3차 귀환 때 동료와 격려를 받고 귀환한 사람이 있었는데 1차 포로 귀환 때, 처음 포로로 귀환할 때 그때 위험과 불확실한 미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약속의 땅이요, 부르심의 땅이요, 사명의 땅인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왔던 이 레위인들은 그래서 그만큼 귀하고 값진 사람들이었으며 하나님께 자신을 헌신했던 사명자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1차 포로기 때 귀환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들을 영예롭게 여기서 그들의 이름을 기록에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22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엘리아십과 요하난과 아뚜야 때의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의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이처럼 돌아왔던 그들의 이름들을 기록에 남김으로 그들을 영예롭게 하고 영광스럽게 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이들을 더욱더 영예롭게 했던 것이죠. 여긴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사명을 향하여 자신의 민족과 자신의 종족에 대한 종족을 하나님을 섬기고 성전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으로만 살아가도록 했던 이 사명을 알고 그것을 위해 자원해서 귀환했던 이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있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이들의 이름을 남기는 것을 통해서 새롭게 다시 만들어진 이스라엘 민족 백성 공동체, 유다 백성 공동체, 다시 말하면 하나님 백성 공동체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민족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섬기는 이 레위인과 제사장의 무리를 우리들은 가치 있게 여깁니다. 귀중하게 여깁니다. 라는 표식으로 그들의 모든 이름을 기록에 남겨서 영화롭게 해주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같은 것을 통해서 귀환한 무리들, 다시 하나님 백성 공동체를 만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다른 민족과 달리 우리 민족의 정체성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게 만들고 섬기게 만들어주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우리는 귀히 여깁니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한평생 사는 동안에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귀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위하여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의 자신을 드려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가치 있게 여긴다면 우리 시간과 물질과 삶과 애정을 들여서 우리 마음으로 표시하게 마련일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 온 무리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이름을 기록에 남김으로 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이것을 섬기는 사람들이며 우리는 이것을 귀중히 여깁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우리의 마음속에 가치 있고 귀중하게 여기는 것을 우리가 귀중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안락한 삶과 편안한 삶을 버리고 부르심과 사명을 당하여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미래가 불확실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긴 일에 자신을 헌신했던 이 무리들을 가치 있고 귀하게 여겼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드리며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주의 종들과 선교사들과 믿음의 사람들을 가치 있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그들의 헌신과 같이 우리의 삶도 헌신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